십이 장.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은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고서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오늘도 이런 새벽 미명, 어, 생명의 기운이 온 산야에 가득한 이 축복의 어, 봄날, 아, 주님 앞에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요즘 이렇게 산책을 한번 해보세요. 아, 정말 이게 생명의 기운이 그냥 가득합니다. 온 천지에 아, 얼마나 아, 그 기분이 좋고 또 그 생명의 에너지가 아, 그냥 온몸에 아, 이렇게 가득한 그런 행복한 느낌을 갖게 돼요. 특별히 우리가 이 북한산 밑자락에 살다 보니까 아, 그 천혜의 그 어, 자연의 혜택을 우리가 다 누리며 살아요. 정말 여러분 복받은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아, 이런 지역에는요 정말 돈이 많은 사람들만 사는 곳이에요. 외국 같으면. 할렐루야. 아, 여러분 돈도 많으시고 또 하나님의 축복도 많이 받으셔서 아, 정말 천혜의 이 자연경관, 아, 국립공원 밑자락에서 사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할렐루야. 어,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 여러분 축복을 너무너무 받았어요. 그 축복을 감사하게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인데, 아, 참 많은 말씀이 이곳에 나오죠. 어, 제가 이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드는 핵심적인 주제는 그거예요. 어, 세상 사람들과 우리 그리스도인의 아, 삶의 그 차이를 만드는 그런 주옥 같은 메시지가 오늘 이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는 차이가 있어야 돼요. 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사람들과 어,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인 여러분 사이에는 차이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 그 차이가 뭘까? 오늘 그 말씀을 중심으로 잠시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아, 첫째 하나는 어, 세상 사람들은 늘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어, 마실까 늘 그게 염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늘 근심하고 어, 걱정하고 염려하며 그렇게 생존을 위하여 동분서주하며 평생 인생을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심 보따리, 걱정 보따리, 염려 보따리 한순간도 내어놓지 못하고요. 그 모든 짐들을 짊어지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그렇게 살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다는 거예요. 너희는 그 모든 짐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이 모든 것들은 다 너희 하늘 아버지께 내어 맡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그 믿음의 삶에서 차이를 만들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보세요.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이 한 음성으로 함께 봉독하며 나갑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clears throat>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아멘.
자, 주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어, 제자들의 모습을 보니까 제자들이 어, 주님을 어, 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주님을 따르는 그 수많은 무리들, 어, 주님께서 보니까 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 여기에 대한 근심과 걱정, 염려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보신 거예요. 아하, 너희의 삶은 다른 삶이 시작됐는데 아직도 너희가 그런 것들을 붙잡고 그런 것들 때문에 몸부림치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며 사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실 때도 자, 아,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빈들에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강지리를 남기셨어요. 자, 이것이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주시는 축복이에요. 주님과 함께하면 빈들에도 여러분 굶어 죽지 않는다니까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아, 주님이 있어도 먹을 양식이 없고 오병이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면 우리는 불평하고 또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리고 영적인 일들을 내려놓고 생존을 위하여 마을로 달려간단 말이죠. 자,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신 거죠. 생명의 떡으로 오신 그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제 새로운 믿음의 삶이 시작됐다. 이거는 그 이전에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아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중에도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런 생각이 여러분 안에 갈등으로 자리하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이들은, 아이 목사님 너무 경제관념이 없네요. 너무 현실 감각이 없는 말씀을 하시네요. 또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는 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이들은 그렇게 살 거예요, 평생. 우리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믿음의 삶이 시작됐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존을 위한 것들 때문에 몸부림치고 그걸 놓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아, 주님께 나오기보다는 그 시간에 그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게 더 바빠, 그게 더 중요해, 그게 언제나 우선순위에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쫓아가는 거예요. 그 언제까지 쫓아갈까요? 여러분, 하나님 부르시는 날까지 그걸 쫓아갈 겁니다. 그래도 만족이 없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 세상을 향해서 큰 소리 한번 치지 못하고요.
그렇게 살다 인생이 끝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이 모든 것들을 한번 믿음으로 주님께 내어 맡겨보세요. 할렐루야. 아, 그럴 때 여러분 자유함을 갖게 될 거고, 그럴 때 내가 돈을 쫓지 않았지만 굶어 죽지 않아요. 명예를 쫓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에 돌아보니까 하나님이 먹고 살게끔 돈도 주셨고 명예도 주시고 굶어 죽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굶어 죽일 것 같아. 왜냐하면 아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살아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실제로 내 생존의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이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 문제는 내가 해결할 문제야. 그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문제는 도대체 뭡니까? 하나님이 그 문제도 해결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도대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슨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까? 그러니 주님께서 너무너무 안타까우셔가지고 예를 드는 거예요. 기가 막힌 예를 들면서 말씀하시잖아요. 까마귀 얘기를 해요. 자, 까마귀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백합화 이야기도 하시고 오늘 있다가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 이야기도 하세요. 자, 까마귀가 뭐를 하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까마귀를 위하여 아, 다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돌보신다는 거예요. 들에 피는 백합화도 그가 스스로 하는 일이 뭐가 있느냐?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그를 키우시고 아름답게 꽃피게 하셔서 솔로몬의 영화보다 더 아름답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있다가 아궁에 던져지는 그 들풀조차도 너희 하늘 아버지가 다 돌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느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어, 들으면서도 아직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까마귀는 돌보시고 들에 피는 백합화도 돌보시고 들풀도 돌보시지만은 그러나 나는 돌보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자아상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죠. 과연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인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정체성에 심각한 문제가 거기 자리하고 있다. 너희가 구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너희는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런 것들을 구하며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며 사는 사람들이다. 그리하면 그 모든 것들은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 채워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내용이 삼십일 절, 삼십일 절 말씀.
<coughs> 함께 읽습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너희는 다만 뭘 구하라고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이방인의 구하는 것과 너희 그리스도인이 구하는 것의 차이로 이 말씀을 하여 주고 있어요. 오늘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 세상 백성들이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고 있죠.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온통 이런 것들을 구하며 살아요. 그러나 너희가 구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니야. 그런 것들은 이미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다 아셔. 그래서 다 채워주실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평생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정말로 단 한순간이라도 먹고 사는 문제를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내가 굶어 죽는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한번 결단하며 내 기도의 우선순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명의 에너지의 우선순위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붙잡고 한번 나가본 적이 있는가? 정말로 그런 적이 있다고 한다면요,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 능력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중요한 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생명의 말씀들을 다 줬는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실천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의 역사가 어떻게 해요? 실제로 작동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잘못돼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유학생활 할 때도 보면 어, 어떨 때는 정말 어, 그 부요한 나라에서 먹을 양식이 없었어요. 다음 학기 학비가 어, 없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런데 놀랍더라고요. 한 번은 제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제가 무슨 어, 먹고 살기 위해서 무슨 경제학이라든지 경영학이라든지 그런 건 공부하기도 쉬워요. 한 이, 삼 년이면 박사학위 다 받습니다. 뭐 어, 책도 많이 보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게 철학, 신학, 이건 끝이 없습니다. 언어만 해도 네 개, 다섯 개를 해야 되고요. 근데 이걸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이 공부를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아무런 보장이 없잖아요.
여러분, 이게 쉽겠어요? 처자식 다 데리고 어, 삼십 대에 이제 나이 마흔이 되어 가는데 말이죠. 무일푼으로. 어, 그래서 어떨 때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굶어 죽게 만들면 하나님 손해지 내 손해야? 이런 배짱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주의 종의 가정을 굶어 죽게 하면 하나님 손해지 내 손해야. 죽이려면 죽여보라고 말이에요. 어휴, 어떨 때는 어, 저도 어, 한성격합니다. 어, 어제 하도 힘드니까 말이죠. 다 그런 배짱이 생기더라고요. 굶어 죽이지 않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있잖아요. 굶어 죽었나요? 아니죠. 다 필요할 때 필요한 것들로 예기치도 않은 방법으로 하나님이 도우시고 채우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필요한 만큼 필요할 때 물질도 주시고 돌아보니까 필요한 만큼 명예도 주시고 계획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께서 내가 계획한 것보다 더 좋은 것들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이 굶어 죽이지 않아요. 특별히 그 하나님의 사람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나가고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외면할 수 있겠는가? 그런 일은 나타나지 않는다니까요. 할렐루야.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는 일이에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어, 여러분이 구하지 아니했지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할렐루야. 여러분이 찾지 아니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 예기치 않은 방법으로 어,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 보게 되니까 자, 팔 절로 구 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세워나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모습이죠. 어, 팔 절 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아멘. 자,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온통 그런 것들에 대한 이 생존에 대한 어, 근심과 걱정, 염려로 어, 그렇게 세상 사람들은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부터 너희는 생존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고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명을 위해 살라는 거예요. 그 사명이 뭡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세워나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사명을 위해 한번 살아봐. 그러면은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그 모든 것들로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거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아, 무엇을 마실까, 온통 이런 것들에 대한 근심과 걱정 가운데 어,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 앞에서 어, 그래서 근심과 걱정, 염려, 두려움과 공포, 불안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단 한마디도 혹시나 잘못될까 봐, 혹시나 내 생존에 문제가 생길까 봐 사람들 앞에서 단 한마디 그 입을 열어서 주님을 시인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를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고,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살아가면 나도 하늘 아버지 앞에서 너를 부인하리라. 부인당할 것이라는 거예요. Dishonored. 완전히 거절당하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왜 갈릴리교회가 사순절 생명사역을 전개하고 있나요? 생명사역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의 에너지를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이런 아름다운 천혜 환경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부어주셨는데 말이죠. 자유도 주시고요. 그리고 이 풍요 속에 살아가게 해주셨는데, 그런데 누릴 걸 다 누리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일에 시간도 쓰지 않고 물질도 쓰지 않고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구하지도 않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한다고 한다면 오늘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에 보면 아니에요. 여러분은 이방인들이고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그것을 위하여 우리의 시간과 물질, 에너지를 이 생명을 살리는 이 일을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며 나가고 있는지를 정직하게 점검해보고, 아, 내가 주님의 사람인지 주님께 속한 사람인지 아니면 여전히 세상에 속한 사람인지를 여러분들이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이 사순절에.
할렐루야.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은 다르게 차이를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다른 삶의 철학을 가지고 다른 삶을 살아나는 사명자들임을 꼭 기억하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워나가는 사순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모든 것으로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